뭐 하세요?
To tell you.
코가 너무 막혀. 신발을 갖다 놨네. 어머. 어제 운동하다가 까졌는데 너무 아파. 너무 아파요! 아무도 없네요. 너무 일찍 나왔나? 일찍 나왔더니 아무도 없어서 좋지? 똥 쌀 것 같아. 와! 와!
닿을 듯 말 듯 닫고 그대로 올라오고 살짝 더 멈춰야 돼요. 내려와서 닫고 살짝 정지해야 돼요. 닿은 상태에서 멈췄다가 이제 쭉 밀기 이렇게.
와우! 와우! 다시!
그렇지. 쭉! 그렇지. 세 개 할게요. 터치 하지 않기. 닿았다가 정지됐다가 그대로 leg press. 오케이.
데드리프트 할 거예요, 먼저.
아, 네.
쭉! Rack!
나이스. 와, 70도 해야겠네. 다음에 하나, 둘, 셋. 딱 한 발.
좀 더 들어가셔야 괜찮나요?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내려 그냥 자세만
쭉! 네. Rack! 그렇지. 둘, 5개.
그대로 쭉 up. Rack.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Okay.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Okay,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내 거, 엄마 거. 나는 이거. 지금 대회가 딱 한 달이 남은 시점이세요.
어, 이거 샀구나.
원플원이야.
아, 그래서 어제 콜라 먹고 싶었어요.
제로콜라 원플원 잘 안 하는데 너무 맛있어요.
어제 김장하고 나서 목이 말라가지고 어제 현수가 그 김밥을 김장하는데 김밥 사왔거든요.
네. 물을 드셔야지 그러면. 아, 김밥 맛있겠다.
근데 저 며칠 전에 조카들 와서 김밥 쌌잖아. <gasps> 너무 맛있는 거야. 오랜만에 집김밥 알지? 그냥 꼬다리 그냥 막.
맛있겠다.
아, 그래가지고
편의점에서 샐러드 드레싱을 파는데요. 이렇게 팔더라고요.
옷이 좋고 그리고 그 내가 긴 거 아니 오늘 이렇게 추운데 왜 치마를 입고 왔어 그러길래
이거 진짜 따뜻해요.
그리고 핏도 이쁘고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기모잖아.
그치? 아, 난 치마 없어 지금.
근데 너무 예뻐. 너무 예쁘고 그리고 옷도 너무 따뜻하고.
다행이에요.
그래서 내가 요번에 왜 이렇게 옷이 없나 봤더니 그냥 로비 옷만 입고 다닌 거야.
견뎌.
너무 예뻐.
아침에 운동할 때.
그래서 예뻐.
맛있다, 이거. 광고문의는 인스타 혜수몬으로 주세요. Shit, shit, shit. Good. 오, 무슨 소스가 들어있긴 하나 보다.
그러네. 맛있겠네.
응! 근데 이제 브로콜리는 먹을 수 있게 됐어.
양상치는?
양상추는 좀. 근데 양상추까지는 괜찮아. 근데 그 케일인가 이게 엄마?
양배추는? 어, 그건 잘 안 좋아해.
케일은 먹기가 힘들어요.
어, 그건,
파프리카도 구운 거 아니면
아, 회처럼 해서 먹었잖아. 아, 난, 음.
김치도 맛이 없어. 아,
엄마 왜 딱딱해?
앞으로 나간다는 생각보다는 오른쪽 스트레치가 적을 거예요. 그렇죠. 걷다가 그렇죠. 자, 무릎은 여기서 나오지 않을 거예요. 여기는 고정이야. 엉덩이만 뒤로 쭉 밀면서 인사 숙일 때 여기 늘렸다가 뒷벅지 늘렸다가 위로 올릴 거야. 얘를 앞으로 멀리 눈높이까지 보냈다가 천천히 내릴 거야. 한 번에 쭉 늘리고 그렇죠. 천천히. 그렇죠. 5개 가볼게요.
더 안 내려가는데? 이것만 내려가도 되나?
어, 그래도 돼.
진짜 맛있겠다. 진짜. 나 자꾸 누가 뭘 주워. 안녕하세요. 지금 나왔고요. 생각보다 그리 안 춥네요. 한 지난주인가 엄청 춥더니. 그래서 지금은 오랜만에 입술 필러를 맞으러 갑니다. 저는 원래 입꼬리가 있는 편이라 입꼬리 필러 모시기는 안 맞는데요. 교정을 하면서 입술이 말려 들어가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그때 약간 좌우 대칭 맞추는 겸 맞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안 맞은 지 좀 돼서 바지런히 청담까지 간다! 상담을 받았고요. 이제 입술 필러를 맞을 것 같은데 좀 떨려요. 방금 맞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아파서 말하면서 했습니다. 입술 느낌이 이상해.
이쁘다. 우린가 봐. 만두를 다 파네, 길거리마다. 어때요? 별로 안 뜨거워 보이세요.
돼지, 돼지.
네.
아, 뜨거워. 하나, 둘.
어머. 저녁. 오토가 사고를 쳐서 슬픈 상태입니다. 그래서 프로틴칩 간식으로 처먹고 밥을 먹는데요. 이거 먹고 2시간 있다가 운동을 갈 겁니다. 한 달밖에 안 남아서 그냥 시키는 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는 해요. 닭가슴살이 일단 너무 맛있고
It's like this weird.
밥을 더 먹고 싶은 심정입니다.
Sorry I didn't know. Should have brought some blue balloons.
더 누워있을 수가 없어서 헬스장을 가고 있는데요. 밤인데 사람이 많네요. 오늘 무리하지 말래서 간단히 운동하려고요. 이대로 있을 순 없다! 계속 누워있을 순 없다! 제가 요즘 마스크팩에 빠졌거든요. 좋은 마스크팩 있으면 추천해 주십시오. 왜냐면 집에 있는 걸 다 썼거든. 일단 물을 좀 많이 먹어야 되는데. 우마이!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때 뭐 하세요? 저요? 저 뭐 안 해요. 씨발. 뭘 하겠어. 그냥 평일 중에 하루인데. 아이고. 그냥 뭐 이 금쪽이 슈액이랑 오붓하게 보내겠습니다. 트와일라잇 시리즈를 최근에 다시 정주행을 했거든요. 오랜만에 보니까 아주 새로워요. 새로 보는 것 같아서 이제 누워가지고 넷플릭스 and chill을 해보겠습니다. 내일도 어김없이. 아! 내일의 해는 뜨니까 다 떨고. 저 얼마 전에 켈리 광고를 찍어가지고 집에 켈리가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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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이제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보면 개꿀이거든요. 이제 딱 여기서 해야 할 거, 종아리를 마사지를 갈겨줘야 돼요. 저는 오늘 하체를 매일매일 해야 돼요. 그래도 꺼지지 않거든요. 단단 하체를 위하여. 까진 거 보이세요? 아, 뒤지겠어. 이게 진짜 아우 무슨 진격의 거인처럼 생겼는데 아우 너무 아파.
내일은 무슨 무슨 머시기 플리마켓을 친구가 가자. 아침에 일어나서 꽃도 산책하고 간단말이 유산소 돌리고. 옛날에는 사람 많은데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나 아이인가? 혼자 있는 게 좋아. 이방인을 만나는 게 약간 조금 두렵달까? 누워서 크리스마스 계획이나 짜야겠다. Good night.